안녕하세요, 옙티비입니다. 어제 예보 라이브에서 이번 주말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거라고 예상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어느 지역에 비가 많이 내리고 그리고 어떤 변동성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기 상황을 설명드리겠는데요. 일본 남동쪽에 북태평양 고기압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고요. 그 가장자리로 해서 다량의 수증기들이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일본 지역에 이 다량의 수증기들이 만든 비구름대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중국 내륙 지역에 이게 한일자로 이렇게 길게 뻗은 비구름대가 이제 발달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기 상공에서는 이렇게 중국과 몽골 지역에서 저기압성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기압골이 발달하면서 그 후면으로 건조 공기가 중국 내륙, 아까 비구름대가 있는 지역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어, 비구름대를 발달시켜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것이 어, 중국 내륙의 지상 관측 자료와 위성 영상을 합성한 어, 그림인데요. 지금 천삼십구 헥토파스칼 쪽에서 저기압성 흐름이 발생되면서 지금 내일과 모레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저기압의 씨앗이 지금 발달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은 아까 설명드린 그림을 모식도로 나타낸 그림인데요. 일본 남쪽, 남동쪽에 북태평양 고기압이 위치하고 있고 그 가장자리로 이렇게 수증기가 어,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내륙 쪽에서도 어, 다량의 수증기가 있는 가운데 상층의 건조 공기가 이렇게 지상 쪽으로 남하면서 그 전면에 있는 어, 공기들을 상승시켜 주는데요. 이건 마치 어, 시소에서 가벼운 사람이 타고 있는데 반대쪽에서 무거운 사람이 쿵 하고 탈, 탔을 때 이제 반대편이 숭 하고 올라가는 것처럼 무겁고 어, 건조한 공기가 지상까지 떨어지면서 그 전면에 공기를 상승시키고 그러면서 저기압을 발생시키는 이번 저기압 발생의 원인입니다. 이렇게 발달한 저기압이 상층 대기의 흐름에 따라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지금 상층의 대기의 흐름과 저기압이 어떻게 연결되느냐에 따라서 내일 강수 집중구역이 결정되게 됩니다. 그리고 저기압이 발달을 하면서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와 기압 경도력이 강화되고요. 그 가장자리로 북상하는 다량의 수증기의 이동 속도가 점차 빨라지게 되고요. 빨라진 다량의 수증기들이 이 남해안의 지형에 부딪혀서 상승하면서 많은 비를 뿌리게 됩니다. 기압 경도력이 강화되면서 다량의 수증기들이 더 빠른 속도로 지형에 부딪히게 되고 더 높게 상승하면서 더 많은 비를 뿌리게 되는데요. 이것은 마치 아주 빠르게 달리는 스포츠카가 사고가 났을 때 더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일 새벽에 많은 비가 내리는 지역은 이렇게 남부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토요일 낮이 되면 저기압이 점차 우리나라 쪽으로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저기압이 점차 발달하면서 남쪽에 있던 많은 수증기들이 아주 빠르게 저기압 중심으로 이렇게 모여들면서 저기압 전면으로 해서 많은 강수가 내리게 되겠습니다. 이때 저기압 중심이 이동하면서 강수가 많이 내리는 지역은 저기압 중심 전면에 강풍대가 유입되는 영역이 되겠고요. 이 빨간색 영역으로 해서 많은 강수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오늘 새벽부터 내리는 남해안 지역이나 제주도 남부, 산간 지역은 특히 강수가 집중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 총 강수량은 그림과 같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예상과 달리 저기압이 북쪽으로 향하게 된다면 강수량의 집중구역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자, 그렇게 되면 저기압 중심이 북쪽으로 이동하게 되고 저기압 중심 전면대인 북쪽으로 이렇게 강수량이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하층 제트가 유입되는 서해안 쪽으로 해서 강수량이 늘어나게 돼서 현재 나와 있는 예보와 강수량 집중구역이 좀 달라질 수가 있게 되는데요. 상층의 흐름이 여전히 변동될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번 주말에는 기상정보 그리고 특보에 대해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대비 잘하셔서 모두 안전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옙티비였습니다.